안녕하세요. 모웰컴 만년실장 김실장입니다. 오늘 드디어 저와 12년 동안 부천 본점에서 동거동락한 진 팀장님이 인천 청라점을 오픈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픈식에 제가 왔는데요. 두둑한 봉투와 함께, 자, 팀장님.
안녕하세요. 저 인천점 오픈했어요.
와,
청라점.
오픈식이 아주 화려합니다. 지금까지 이런 미모는 없었다.
그쵸? 애들이.
꽃 대신 꽃길만 곱길 바래요. 버는 건 너가 벌고 쓰는 건 같이 쓰자. 아, 좋다. <laughs> 잘 나가면 다 언니, 수진 언니 우리 잊지 마세요. 그쵸? 어이구, 센스쟁이들이네. 모웰 오픈 시간까지. 미세요. 돼지가 있습니다. 돼지한테 또 인사를 해서 우리 팀장님 대박나게 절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들어드릴게요.
짜잔! 대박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진 팀장님 화이팅! 어우, 안 뽑아줘.
<laughs>
봤냐? 내 봉투? 봉투 스케일 봤냐?
두둑하네요. 두꺼워요, 두꺼워.
제가 만년실장 아니겠습니까? 20년 동안 실장입니다. 우리 팀장님 오픈과 동시에 바로 승급하셨어요. 너도 내 대를 이어서 만년실장 할 거니 원장 할 거니?
실장할게요.
만년실장, 만년실장, 만년실장 원?
원장은 늙어 보이니까. <laughs> Two.
자, 인천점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따라오세요. Follow me. 뭐야, 나 왜 이래? Follow me. 어머, 조명부터 예쁘고. 이야, 인기가 장난 아니야. 선물도 주세요. 어? 화이트 톤에 너무 깔끔하고 예쁘다. 서우 안녕. 어우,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laughs> 자, 여기는 룸입니다. 오, 예쁘다. 정말 예쁘다. 야, 깔끔한 의자와 예쁜 거울과 세련되게, 오, 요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오, 아유, 세상에, 우리 진 실장님 정말 깔끔하게 이쁘게 잘 해놓으셨네요. 와, 와, 여기가 대기실인가 봐요. 실장님 일로 와봐. 컨셉이 뭔가요?
화이트.
화이트. 오, 그래, 이거지. 아, 이거 나의 로망이잖아. 나 진짜 다음 지점에 이렇게 하고 싶다.
여기는 상담실입니다. 아직 가발 진열이 안 돼 있는데요. 이제 꽉꽉 채워질 거예요. 되지? 여기 완전히 셀카 맛집이야. 씨, 부천 본점은 너무 거무칙칙해가지고 그냥 맛있는 음식들을 지금 우리 강아지 토리도 왔어요. 제 옆에 사기 처먹고 와서 지금 얼굴이 나가면 안 돼요. 이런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아, 보세요.
누구신지 알아맞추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주부도박단 있습니다. 신고해주세요. 인천 청라점을 오픈하신 진 실장님께 한마디씩 좀 해주세요. 자, 지선쌤부터.
매장이 팀장님 닮으셔서 너무 예뻐요.
아,
이제 실장님이야.
<laughs> 아, 이제 실장님이시죠?
예, 실장님. 자, 현아쌤도 한마디 해주세요.
실장님 개업 너무 축하드려요. 대박 나실 거예요.
아, 대박 나실 것 같아요.
실장님 대박 되세요.
그냥 뭐 대박 날 것 같아요. 이건 뭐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아, 참, 점장님.
대박 나세요.
그거밖에 할 말이 없어요? 자, 우리 예림쌤 한마디 해주세요.
실장님 번창하세요.
아,
<laughs>
다음 지점은 제가 열심히 해서 다음 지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장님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잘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대박 나세요.
<laughs> 파이팅!
화이팅!
<laughs>
여기 두 점장님이 모였어요.
안녕.
점장님, 다시 한번 얘기 좀 합시다. 월급 인상?
아, 월급 나보다 많이 가지고 가야지.
미친 거 아니에요? 주문도박단 어딨어? 주문도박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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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도박단 잡았습니다! 아, 잘 가! 누군지 알아맞히면 제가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힘들었어, 잡느라. 영통점 팀장님, 장 팀장님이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실장님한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대박 나세요. <laughs>
영통점의 금손이십니다. 여기는 영통점의 금손, 여기는 인천점의 금손. 나는 어디의 금손이라고 해야 되지? 토탈. 토탈! 저 토탈이래요, 우리 진 실장님이. 인정?
토탈 인정.
인정?
인정. <laughs> 완전 인정. <laughs>
들으셨나요? 장 실장님도 앞으로 모웰컴 유튜브에서 이제 스타일이라든가 꿀팁들 많이 알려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브이로그를 통해서 지금 인사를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절하셨나요?
아직 안 했어요.
아, 빨리 하셔야죠, 이제. 대박 나시라고. 자, 예, 한 번이에요, 두 번이에요?
한 번 하셔야 돼요.
아, 두 번은 죽었을 때 하는 거예요? <laughs>
대박 나세요.
대박나세요. 아, 돼지 부자 됐네.
와, 엄청 통통하다.
그 위에 제일 뚱뚱한 게 내 거야.
아, 그래요?
우리 금손들 한번 모여서 사진 좀 찍고요. 자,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인천 청라점도 화이팅! 영통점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모웰 부천점, 노들점, 상봉점도 화이팅!
모웰 화이팅!
모웰 화이팅! 감사합니다. 모웰컴이었습니다. 저는 이만 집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실장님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항상 자매라고 손님들이 알고 계셨는데 정말 친자매 같은 존재입니다. 저한테는 자매가 새롭고 제가 다 감동적이에요 지금. <laughs> 아, 기특하다. <laughs> 저희 인천 청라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모웰을 사랑해 주시는 많은 고객님들 가까우시면 청라점으로 와주시고요. 우리 진 실장님은 정말 제가 보증하는 실력자입니다. 제 유튜브에도 계속 출연할 거고요. 똑같이 모웰이에요. 그러니까 인천 청라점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될 거야. <laughs>